안녕하세요. 쌀보다 고기가 많은 남자 든든한입니다. 오늘은 스테이크로 컨텐츠를 준비했는데요. 다들 스테이크 잘 굽고 계신가요? 제가 간편하게 스테이크 굽는 방법 한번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일단은 준비된 고기들은 한우 채끝등심하고 육우 채끝등심 두 가지를 준비했어요. 그리고 이건 스테이크는 아닌데 개인적인 이제 실험이죠. 바로 스지입니다. 얘네들은 구워 먹어도 맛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갖고 와봤어요. 일단은 스테이크는 굳이 투뿔로 할 필요는 없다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고요. 스테이크는 낮은 가치의 고기를 올리는 거거든요. 굽는 스킬로. 그래서 일단 두 가지 비교하려고 갖고 왔습니다. 일단 굽는 방법, 진짜 간편하게 굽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보편적으로 스테이크를 구울 때 올리브유를 뭐 고기에 뿌리거나 버터를 뿌리거든요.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요. 그냥 소기름을 갖고 왔어요. 본연의 향을 느끼기 위해. 그 다음은 육우 등심이에요. 육우 등심 3cm로 잘랐어요. 그 다음은 한우 등심. 자, 그리고 기다리는 동안에 스지를 같이 구워볼게요. 얘는 부채살 스지, 얘는 새우살이나 이제 채끝에 있는 스지고요. 이거 스지예요. 이거를 벗겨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싫어하시는 분도 많고. 저는 보편적으로 스테이크를 구울 때 많이 안 뒤집어요. 그리고 이제 겉면에 핏물이 올라와야 되거든요. 이 겉면에. 그때 한번 뒤집고 또 반대쪽 구운 면이 또 핏물이 또 한 번 더 올라올 겁니다. 그러면 그때 드시면 돼요. 일단은 저희가 두께를 3cm로 했기 때문에 보편적으로 집에서 할 때는 2cm로 하시면 되고요. 좀 내가 고기에 자신 있다 하면 3cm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줄자로 재가면서 하실 필요 없고요. 제가 손가락으로 두께 측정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새끼손가락 1cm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검지손가락 1.5cm예요. 엄지손가락 2cm고요. 자, 이렇게 하면 3cm 되겠죠? 보시면은 이제 핏물이 올라왔거든요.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한번 뒤집어주고 딱 한 번 뒤집었거든요. 여기서 이제 핏물이 한 번 더 올라오면은 그때 먹으면 됩니다. 이거도 이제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자, 그리고 스테이크에 빠질 수 없는 아스파라거스, 팽이버섯이 아니고 <laughs> 뭐죠? 방울토마토, 마늘 넣어보겠습니다. 양파, 버섯. 소고기 빠질 수 없는 조합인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이제 육우 채끝 등심에 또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핏물이. 이럴 때 한번 뒤집어볼게요. 자, 한우 채끝 등심에 보면은 핏물이 자잘하게 올라오죠. 그럼 이쪽 부위는 먹어도 되거든요. 이쪽은 덜 올라왔어요. 그럼 이쪽만 잘라가지고 한번 상태 확인해 볼게요. 어느 정도 익었는지. 와, 보이세요? 지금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 자, 아주 잘 익었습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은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육우도 핏물이 이렇게 올라왔어요. 자, 한번 잘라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자른 다음에, 자, 지금 익은 상태. 자, 보이시나요? 정말 잘 익었죠? 일단은 다 구웠고요. 지금 채소는 서서히 익히고 있는 중이고, 그리고 먹는 거는 육우부터 먹어볼게요. 와, 자, 아주 잘 구웠습니다. 항상 핏물이 나왔을 때 뒤집고 또 나왔을 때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불 조절이 되게 중요한데요. 중약불, 연기가 막 나오면 안 돼요. 일단은 고기 일단 먹어볼게요. 자, 첫 번째 먹어볼 소스는 whole grain인데 제가 잘못 샀어요. 이게 아니래요. 일단 찍어 먹어볼게요. 이거 샀으니까 뭐 어떻게 먹어야지.
대박. 한우 아니고요? 육우예요, 육우. 다음. 자, 다음은 마요네즈예요. 그냥 마요네즈가 아니라 갈릭 마요네즈입니다, 여러분. 자, 방송을 보면서 엄마가 건강을 좀 생각하시더라고요. 자, 돈가스 소스인데요. 돈가스 소스를 찍어 먹으면 스테이크 맛이 나더라고요. 움트리 와사비인데요. 자, 보이시나요? 자, 움트리 와사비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와사비에도 종류가 많거든요. 그냥 삼강 와사비랑 움트리 와사비 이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움트리 거는 기본적으로 양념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이렇게 많이 드셔도 안 매워요, 여러분. 그리고 네, 와사비 잘 못 드시는 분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맛있죠? 저희 어머니가 아들 건강을 생각하셔갖고, 자, 표고가루 이거를 꼭 찍어 먹으라고 신신당부를 하셨어요. 그래야지 고지혈증이 안 걸린다. 그 삼겹살 영상 찍고 나서 엄마한테 한 30분 동안 혼난 것 같아요. 운동도 안 하는 애가 그렇게 먹으면 되겠냐 이러면서. 자, 먹어보겠습니다. 어머니의 맛. 이 표고가루가 여러분 맛이 안 나요. 건강하다고 하니까 먹으면은. 자, 옆에다가 와사비 소금을 찍어볼게요. 저등급 2등급만 먹어봤거든요, 지금. 굉장히 느끼하지 않고 고소하고 부드럽고 맛있어요. 합격. 제 기준에 합격. 그 다음 조금 입가심 할 겸, 자, 도마도 하나 먹을게요. 자, 입가심 했으니까 바로 한우 투뿔짜리. 자, 한우 투뿔짜리 채끝입니다. 아주 잘 익었죠, 여러분. 얘는 한우니까 가치가 있는 거니까 기본적인 소금에다가 찍어 먹어볼게요. 자, 살짝. 헉? 너무 맛있는데? 자, 이렇게. 자, 한우는요, 여러분, 그 한우만의 향이 있어요. 그걸 느껴야 돼요. 이거 먹을 때는 그 향을 못 느꼈거든요. 한우 한번 먹어볼게요. 고소하고 맛있어요. 아, 한우도. 자, 요즘 이 와사비 소금이 되게 맛있어요, 여러분. 자, 이렇게 와사비 소금에다가 와사비를 얹어갖고. 아, 근데 한우에다가 이 돈가스 소스 찍기는 조금 그런데, 그래도 어떻게 해요? 찍어봐야죠. 자, 돈가스 소스 찹스테이크 느낌 나게 한번 먹어볼게요. 아니, 돈가스 소스가 은근히 맛있어. 갈릭 마요네즈. 아, 요즘 진짜 세상 좋아졌어. 별의별 게 다 나와. 자, 이렇게 먹어볼게요. 역시 느끼함을 잡아야죠. 만약에 먹었는데 안 잡힌다? 그럼 도마도. 아, 잘 익어, 잘 익어. 보이세요? 도마도 한 입. 다음 한우. 잘못 산 whole grain 머스타드. 자, 찍어볼게요. 잘 익었죠, 아주. 여러분, 제가 고기를 진짜 잘 구워요. 자, 다음은 어머니가 주신 표고가루로 한우 투뿔 채끝을 찍어 먹겠습니다. 자, 얘는 맛이 안 나요. 맛이 나봤자 0.5초? 그 표고향 살짝 올라와요. 저희 어머니가 또 어떻게 제가 표고향을 싫어하는 거 어떻게 알고 이렇게 준비했는지 모르겠어요. 얘는 맛이 안 나기 때문에 이 움트리 와사비를, 자, 그리고 움트리 와사비를 좀 발라줄게요. 자, 그리고 또 그냥 먹으면 또 싱거워요. 자, 와사비 소금을, 자, 어떻습니까? 자, 제일 맛있는 거는 제가 초딩 입맛이어서 그런지 돈가스 소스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이상하게 돈가스 소스가, 돈가스 소스가 찹스테이크 먹는 느낌이 나갖고 느끼함도 싹 잡아주면서 달콤해요. 그러면서 식감 좋고 기분 좋고 맛 좋고.
자, 이렇게 육우 채끝 등심과 한우 채끝 등심 두 가지를 먹어봤고요. 제가 느끼기에는 육우 채끝 등심이 조금 더 담백해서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스테이크란 낮은 가치의 고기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좋은 고기를 쓰지 않아도 낮은 가치의 고기를 쓰는 게 맞다. 저는 분명 시즈닝도 안 했고요. 뭐 바르지도 않고 뿌리지도 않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기본 굽기만 했어요. 근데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오니까 굽기만 잘해도 밥은 잘 어디서 얻어먹을 수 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찍을 거고요. 안타까운 게 이 아스파라거스를 못 먹었어요. 안 익어갖고. 다음에 한번 기회 되면 또 맛있는 거 준비해서 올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